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정말 근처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논하고 밭이에요. <laughs> 자, 논하고 밭인데 여기에 정말 깁니다. 길이가 엄청나게 긴 여기, 자, 미양 다육에 나왔어요. 자, 여기가 달총이가 거의 1년도 조금 더 된 것 같아요. 작년 봄에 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1년 뒤에 모습은 어떤지. 자, 그리고 못 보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달총이가 여기 다니면서 몇 군데, 손가락 안에 꼽는 데 중에 한 군데가 여기예요. 여기는 주로 묵둥이를 좀 많이 두시는데 거의 이제 진열되어 있는 거는 거의 다 묵둥이라고 보시면 되고, 안 묵은 거를 가져다가 계속 딸딸 묵히세요. 자, 그렇다고 아예 안 묵은 것들이 없는 게 아니고 대부분 다 작더라도 묵은 것들 위주로만 좀 이렇게 가져다 두세요. 자, 요즘에 좀 가격이 갑자기 오른 먼로 군생이랑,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짐도 못 풀으셨어요. 너무 바쁘셔가지고. 자, 그리고 입구 딱 들어서면 화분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화분이 이렇게 쭉 진열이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이게 안 묵은 아가들도 요 정도예요. <laughs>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 이쁜 아가들 정말 많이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오셨는데, 요거는 자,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보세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 화분도 이렇게 진열이 쫙 돼 있잖아요. 자, 여기서 요쪽 줄 있죠. 요쪽 줄. 요렇게는 여기 사장님께서 만드신 화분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좀 큰 거를 좋아하셔서 그런지 여기에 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대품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수상도 하셨어요. 화분. 예. 요거 나가셔가지고 수상도 하시고, 요쪽에 보시면 금상 받은 화분이 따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우, 이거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 좀 몸값이 좀 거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엄두가 안 나네요. 자, 요게 총 3개가 한 세트였대요. 근데 요게 지금 하나만 남고 요게 지금 금상을 받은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안쪽에 그냥 딱 보셔도 아이들 그냥 빛감부터가 많이 묵었죠. 자, 그리고 여기는 수출을 거의 한 90% 이상 수출 많이 하세요. 그래가지고 묵둥이들이 유난히 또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흔히 보시던 아가들도 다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그냥 원하시는 거, 예, 화분에 식재가 돼 있어도 원하시는 거 다 그냥 구매를 해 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일단은 뭐 그냥 카메라를 대면 묵둥인데 아시다시피 원체 바쁜 매장이다 보니까 자, 이 하엽 정리가 조금 안 됐는데 그거는 이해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자, 화분이 진열이 쭉 돼 있죠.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포트에 있는 아가들은 전부 다 빛감이 요래요. 자, 노랑 주황빛으로 다 물이 올라왔어요. 진짜 얼마나 딸딸 묵혀놨는지 이거 보세요. 자, 빛감이. 자, 아유, 진짜 이게 종자포트에 분갈이는 다 해놓으시고 옐로우 멜로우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몇 년씩 이렇게 다 묵혀놓은 아가들. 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또 요거 신상 아가들이 딸딸 묵혀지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쪽에 오셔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아이고 야, 지금 독일 샴페인이 물이 조금 많이 빠졌을 건데 여기는 이렇게 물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죠. 자, 그리고 수입을 하다 보니까 외국분들도 많이 방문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는 몽젤이라는 아이인데, 자, 영어로도 다 이렇게 표기를 다 해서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간에 밭, 다이, 그 다음에 쭉 가다가 또 중간에 또 밭 하나씩 이렇게 군데군데 있어요. 자, 그리고 국민이를 밭에서 키우니까 이게 또 다르더라고요. 근데 밭에서 이제 어느 정도 키워가지고 바로 식재를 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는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키워요. 자, 이것도 보세요. 자, 파랑새가 지금 도대체 몇 두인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단 보이는 거 7두, 8두 뒤쪽에도 있네요. 자, 일단 보이는 게 8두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자, 아유, 이 방울복랑 색감 올라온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 그리고 특히 대품이 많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요 아이, 자, 요 아이 이렇게 보세요. 자, 요 아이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롱기시마 교배종이에요. 롱기시마 교배종. 롱기시마 교배종인데 요 아이가 요렇게나 이쁩니다. 자, 그리고 빛감이 깨멍이랑 이렇게 싹 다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아직 이 약을 좀 주시고, 예, 살균 살충을 하시고 약흔이 조금 남아있네요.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그 옆에 있는 아이도 보세요. 자, 얼굴이 얼마나 이쁜지. 자, 멕시칸 자이언트 교배종인데 요 빛감을 보세요. 살구 빛감으로 싹 다 올라왔죠. 자, 이렇게. 그리고 살구미. 자, 이게 그냥 기본 <laughs> 저거예요. 아, 여기 용월인가요, 요거? 예. 그리고 아우, 사과꽃도 이렇게 보세요. 정말 딸딸 모았어요. 그리고 <laughs> 아유, 야, 이거 어쩌면 좋아 이거. 여기서부터요. 자, 이렇게 쭉 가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렇게 그냥 밭에서 심으셔가지고 그냥 떨어지면 떨어지는데도 그대로 놔두세요. 자, 그대로 놓고 그냥 키우십니다. 와, 그냥 빛감들이 다 그냥 묵둥이라 이렇게 보세요. 이거, 어이구, 자, 빛감들이 전부 다 묵둥이에요. 자, 그리고 요 뒤쪽에 있는 아가들도 이렇게 보세요. 자, 작년 봄에 정말 어마무시한 달총이가 여태까지 다니면서 처음 본, 자, 천호엽 변경이 여기 있었는데 그게 지금 이제 분리를 하셨대요. 너무 크셔가지고. 예, 그거를 확인하시고 싶으시면 작년 영상을 한번 뒤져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미양다요. 자, 이렇게 보시고 제이드 스타. 자, 요거 제이드 스타 딱 나오셨을 때 구매하셔가지고 키우신 그 아이 그대로 이렇게 키우고 계신 거예요. 빛감 보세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비치우리대. 자, 둥근잎 아니고 그냥 비치우리대. 자, 그리고 이쪽에 라올 아가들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또 이게 오팔리나겠죠? 예, 오팔리나겠죠? 루비도나는 아니겠죠? 예. <laughs> 사이즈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자, 그리고 춘맹 빛감 올라온 거 보시고요. 자, 요 아이는 도테랑? 예, 도테 아니다. 치와와인가 봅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손톱이 조금 더 안으로 말린 게 치와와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야, 릴리패드도 얼굴이랑 보세요. 자, 그리고 목대. 자, 자연군생이네요. 그리고 자, 적심이 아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냥 카메라만 대면 다 묵둥이라서 뭐 어떻게 이거를 그냥 보시는 거는 편하게 <laughs> 보시면 돼요. 그냥 다 묵둥이에요. 묵둥이, 묵둥이. 자, 하엽 정리가 안 된 거는 예, 좀 감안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요 라울 꽃이 그냥 흐트러지게 폈네요. 자, 여기서 제일 안 묵은 아이. 자, 꽃이 펴서 아마 달총이가 보기에는 꽃이 펴서 놔두신 것 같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꽃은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양옆으로 비틀다 보면은 이렇게 떨어져요. 자, 요거 꽃 따실 때도 잘 따셔야 돼요. 자, 요게 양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한쪽으로 한번 좀 밀고 이쪽으로 한번 밀고 반대쪽으로 해서 따주시면은 손쉽게 따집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아이고, 후레뇨 땡글땡글한 거 보세요. 아유, 야, 이거 원. 자, 전부 다 묵었죠. 자, 그리고 비욘세 무지개. 자, 덕양갈매기도 보이고요. 이제 철화 종류. 자, 러우도 있고요. 자, 화이트 그래니도 분은 뽀샤시 올려가지고 분지 올 봄에 다 했나봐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앙판금 자연군생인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8두예요. 8두 앙판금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실루엣. 아, 무슨 아이보리 색감을 띄어요. 얼마나 오래 묵힌 건지 <laughs> 아이보리 색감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분은 누군지 몰라요. 자, 누군지 모르니까 패스. 자, 일단은 뭐 여기 있는 아이들 하염만 정리하면 진짜 멋진 아이인데, 이거 이렇게 인물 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세요. 자, 대충 이렇게 하염만 띄고 이렇게 딱 봐도, 예, 정말 이쁜 아이인데 이렇게 돼 있네요. 조금 아쉽죠. 그래도 사장님이 시간 날 때, 예, 시간 날 때 요거 다 해주실 거예요. 요 아이는 버클리예요. 버클리. 자, 그리고 요쪽 이렇게 보시고, 자, 요쪽에 와도 또 이제 미니마. <laughs> 미니마 얼굴 보세요. 핑크빛이에요. 핑크 바디에 이렇게 딱 돼 있죠. 그리고 요 아이는 헤라 교배종입니다. 헤라 교배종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사장님네 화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는 묵둥이가 좀 많아요. 자, 그리고 백봉인데 요거는 얼굴 작은 타입의 백봉이 따로 있어요. 일본 백봉이라 그래가지고 나오는 아이들이 조금 작은 얼굴을 가지고 있는 백봉이 따로 있더라고요. 요즘은 좀 얼큰이로 다 나오잖아요. 자, 그리고 이쪽 편에는 철화 종류를 쫙 종류별로 다 이렇게 구비를 하셨어요. 자, 이렇게 보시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묵둥이들이에요. 자, 그리고 이쪽에 여기도 또 하나가 있죠. 자, 흑장미 교배종. 이거 보세요. 진짜 도대체 얼굴이 몇 개인지. 자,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자연군생이에요, 여러분들. 이쪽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자, 이쪽에만 10두가 있어요. <laughs> 자, 여기 위에랑 다 돼 있고, 이쪽에 있는 올펫. 자, 목대 보시면 깜짝 놀래요. 자, 이게 올펫. <laughs> 다총이 올 때마다 놀래는 건데, 이거보다 원래 더 큰 게 있었어요. 근데 그게 판매가 됐대요. 자, 판매가 되고, 왕비네 신금 같은 경우는 목도리를 다 둘렀네요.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 레드탄 자연군생. 요거는 바닐라 비스 같은데 아니네요. 자, 얼굴은 어떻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지? 야, 그리고 중요한 건 꽃이 이렇게 폈는데 꽃이 이쁘네요. 자, 요거 싹 펴지면 별사탕 모양일 것 같아요. 별 모양일 것 같아요.
이렇게 펜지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쪽으로 이렇게 다 그냥 딸딸. 이게 더스티로즈? 예. 야, 어떻게 이렇게 <laughs> 얼굴이 동글동글해졌지? 이런 묵둥이들이 즐비하게 있는 곳이 여기에요. 그리고 글램핑크인데 이거 성장점이 무너졌나 봐요. 아, 그러네요. 성장점이 무너졌어요. 그런데 일단은 빛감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마슨인가 봐요. 마슨. 자, 요 아이도 요거 하엽 정리 좀 해주면 정말 이쁠 건데, 자, 이렇게 보세요. 한쪽만 이렇게 벗겨내고 좀 보여드릴게요, 얼굴. 자, 그리고 끝에 이렇게 핑크 라인을 쫙 잡았죠. 그리고 목대 보세요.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자, 이렇게. 그리고 로찌 대품. 자, 콜로라타 대품. 요거는 저거네요. 블랙사바스. 예, 블랙사바스. 자, 둘, 넷, 여섯, 여덟, 열, 11두예요. 블랙사바스. 그리고 오렌지 먼로 여기 있고요. 링구아스도 이렇게 보세요. 아유, 그리고 여기 오시면 아까 헤라 교배종이 여기 대품이 더 있어요. 더. 그 두 개를 또 더 키우시죠. 자, 그리고 이쪽에. 그리고 아까 홍매화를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홍매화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구나. 자, 여러분들 이렇게 딱 보세요. 여기 뭔지. 이게 홍매화예요, 여러분들. <laughs> 요게 홍매화 철화, 예, 철화인데 요게 지금 요 아이도 마찬가지 하엽 정리가 안 돼가지고 여기 까맣까맣한 게 이게 전부 다 하엽이에요, 여러분들. 자, 철화 여러분들 관리 안 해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예, 그런 느낌인데, 자, 일단은 얼굴 보세요. 이 홍매화요. 반질반질 반질반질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천호엽 변경이 이렇게 딱. 이게 아덜피 입성이 좀 같기는 한데 까꿍 눈으로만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달청이 오늘 되게 많이 만졌는데 큰일 났네. <laughs> 자, 먼로철화. 자, 그리고 요 녀석 목대를 보세요. 자, 이거 목대를 어떻게 비교를 해드릴 게 없는데 명함 사이즈는 아시죠, 여러분들? 명함 사이즈하고 넓이가 똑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명함 넓이하고 목대가 똑같아요. 그리고 와, 맑은 형광빛이네요. 맑은 골드 동운입니다. 골드 동운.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오팔리나? 예, 오팔철화? 예, 오팔철화라고 적혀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요쪽도 이런 것도, 요것도 라지아가 자연군생에다가 이렇게 보시면 또 여기도 다 묵둥이에요. 그러니까 저 끝에까지 전부 다 묵둥이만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사장님이 저쪽 저기 끝에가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저 끝으로 가면 사장님이 또 달구시는 곳이 따로 계세요. 자, 그리고 모난데스. 와, 따글따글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laughs> 요 이쁘죠? 작고 엄청나게 이쁘네요. 자, 이 화분도 이뻐요. 이거 보세요. 화분도. 요런 거 하나씩 이렇게 딱 놓으면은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아유, 이 친구들 낚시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세요. 자, 다음은 요거 크라바증, 여기 꽃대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딱 밀면은 쑥 떨어져요. 한쪽으로만 이렇게 싹 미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띄고 나시면 여러분들 위로 물 주시면 안 돼요. 자, 여기 일단은 저면을 하시던지 요 우리 그 케찹통 있잖아요. 거기다 물 담아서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저기로 세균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엠파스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잎성이 진짜 똥실똥실하니 이쁘네요. 요게 또 묵어야 요 얼굴이겠죠? 근데 안 묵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 자, 이렇게 보시고 전체적으로 작든 크든 아이들 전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미리네가 여기 이렇게 얼굴 달았죠. 여기 있죠. 요 아이도 지금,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얼굴은 정말 무지막지하게 많네요. 자, 그리고 아이고, 여기는 뭐 다 그냥 이렇게 묵둥이만 있어서 <laughs> 빛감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것 전부 다 스타마크 똥실똥실한 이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서 이거 하엽 정리만 하면은 진짜 이쁜데 참 아쉽네요. 하엽 정리가 안 돼서. 그리고 여기 이쪽에 라탄 묵둥이 정말 오래 잘 묵혀 놓으셨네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또 이렇게 자, 레몬로즈. 아유, 야, 이것도 수형을 이렇게 딱 잡으셨네. 잡고 계시는 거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가들은 정말 볼거리가 너무나 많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요 아이는 SP라고 적어 놓으셨는데 요게 이쁘긴 엄청나게 이쁘네요. 요 아이도 지금 요거 집시 요거 아니, 이게 물드니까 또 이러네요. 또 연봉, 예. <laughs> 연봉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스위트금 얘가 아까 보여드렸죠. 롱기시마 교배종이 여기 또 큰 게 하나 또 있어. 목대가 저만씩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묵은 상태이죠. 자, 그리고 아, 뭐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자, 여기까지 이렇게 다 내려왔어요. 여기에 다 한 몸인데 하나, 둘, 세 개. 여기 폭이 한 1m 정도 돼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요거 여러분들 좀 저렴하게 많이 구매하시는 그 아이인데, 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요거 입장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조금 덜 묵은 아이들 있고, 와, 백봉이 빛감이 여기는 또 분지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벤바디스 누다도 보이시고 보고, 그리고 창 아가들도 진짜 멋진 아가들 진짜 많아요. 자, 그리고 여기도 스위티금, 근데 철화랑 같이 엮였죠. 요게 스위티금이 여러분들이 달총이가 요거를 좀 진짜 저렴하게 드렸는데도, 예, 판매가 안 됐던 <laughs> 그 아이예요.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 밭에 여기가 지금 여기도 밭, 여기도 밭이에요. 자, 보시면 국민이들 다 심어놨잖아요. 여기들 보세요. 국민이들 이렇게 심어놨죠. 여기에 비치우리대, 밭에 있는 비치우리대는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 밭에서 크는 아이. 자, 이거 한 몸이고요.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팔두. 자, 이렇게 이게 비치우리대. 밭에서 크니까 이게 목대가 좀 올라올 법도 한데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지금 조그만 할 때 심으셔가지고 그대로 있다 그러시더라고요. 원종, 이거 복랑인데 이게 또, 예, 잎성이 호피 같아요. 그러니까 국민이 아가들도 간간히 그냥 여기저기 많이 심어 두셨죠. 여기 보세요. 여기는 국민이들 되게 많아요. 자, 여러분들이 흔히 그냥 보시는 국민이들 여기다 그냥 밭에다 다 그냥 이렇게 식재를 하셔가지고 키우고 계세요. 자, 이렇게, 자, 흑계리도 이렇게 보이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자, 센세이션, 아, 아마빌레네요. 와, 얼마나 묵혀놨는지 센세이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자, 이거 임브리카타인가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셔도, 자, 이게 좀 어수선해 보이지만 이게 나름 정리 빈 공간에 이렇게 다 이렇게 두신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제 창이 이제 요게 이제 골드 계열 아이들, 예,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저렴하지만 그래도 아이들 종자는 초창기 라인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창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 좀 규모가 많이 커요. 지금 달총이 서 있는 데까지가 딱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하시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여기서부터 저기 입구까지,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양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뻥 뚫려 가지고 여러분들 환기 정말 잘 돼요. 그래서 그런지 물이 이렇게 잘 든 것 같아요. 자, 물이 잘 든 것 같은데 그래도 여러분들 오시면 묵둥이 찾는 분들은 여기 필히 오셔야 돼요. 달총이가 말씀드리지만 전국에서 손가락 꼽히는 데 중에 한 군데가 바로 여기 미양다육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